안녕하세요, 오십만입니다. 날은 춥고 눈은 오지만 난 오늘 바쁘다. 이런 날씨에 배달하는 날 짠하게 보는 사람도 있지만 난 오히려 오늘 같은 날이 즐겁다. 오히려 오늘 같은 날은 근로 의욕이 생기고 열 시간 넘게 일해도 지치지 않는다. 왜냐고요? 오늘은 돈이 되는 날입니다. 그리고 오늘 같은 날은 배달 라이더가 지도에서 보듯 식당 바로 옆에 음식을 갖다 주기만 하면 육천 원에서 만 오천 원까지 줍니다.
갑 of 갑입니다.
눈이 오고 춥다 보니 대부분의 배달 라이더는 오늘 집에서 쉬어요. 라이더는 없고 눈 오고 추우니까 배달은 많고 배민 쿠팡은 서로 자기들 걸 배달해 달라고 배달 단가를 올려주죠. 만 구천 원짜리 치킨 배달비가 만 원 또는 만 오천 원입니다. 예전엔 충분히 갈 거리지만 오늘 같은 날은 단거리 아니면 전부 취소돼요. 가게와 배달거리가 마음에 안 들어서 콜을 연속으로 취소해도 계속 콜이 들어옵니다. 새벽부터 새벽까지 하루 종일 콜이 쉼없이 들어오죠. 난 생각 없이 거리랑 단가만 보고 콜을 잡았는데 배달 음식이 디저트와 커피 아홉 잔, 근데 실링지에 대충 밀봉돼 개별 봉지에 담긴 커피를 본 순간 길도 미끄러운데 이걸 배달하다 커피 쏟겠다 싶어
사장님, 커피 엎을 것 같아서 배달 취소할게요. 다른 라이더 올 겁니다.
하고 뒤돌아서는데 커피숍 사장님이 제발 좀 배달해 달라고 간곡히 부탁을 하더라고요. 지금 눈 와서 배달 라이더 잘 안 잡힌다고, 또 한 시간 넘게 기다릴 수 있고 좀 전에도 배달 기다리다가 취소됐다고 제발 좀 배달해 달라고 진짜 사정하는데 진짜 사장님의 간절함이 느껴졌죠. 그렇게 난 커피 아홉 잔을 들고 나왔죠. 오늘처럼 눈 오는 날 음식 픽업을 하러 가게를 들어갔는데 음식 포장이 안 돼 있고 조리 중이면 사장님들이 굉장히 미안해하고 배달부 눈치를 봅니다. 설사 배달 라이더가 배차 취소하고 나갈까봐 불안한 거죠. 이런 날 칠에서 십만 원이 넘는 음식 주문 받으면 혹시나 배달 라이더가 안 잡힐까봐 사장님들은 조마조마해하죠. 특히 중국집은 면이 불어 라이더가 오면 그때서야 면을 삶기에 바쁜 날은 나도 중국집 배달은 잘 안 잡아요. 음식 조리 시간이 오래 걸리는 식당은 라이더들이 안 갑니다. 음식 픽업하러 식당에 들어가면 배차가 안 잡혀 가득 쌓여있는 음식들, 내가 음식 픽업하러 가게에 들어가면 사장님은 반가워하지만 내가 오래전에 나온 음식을 픽업해 가지 않으면 음식점 사장님은 얼굴이 급 어두워져요. 조리 후 나온 음식은 시간이 갈수록 식고 맛이 없어지니까 식당 사장님들은 애가 타죠.
이거 주문 이제 들어온 건데 빨리 오셨네요. 저거 먼저 나가야 하는데. 하...
폭설이 쏟아지면 오토바이는 움직이질 못해요. 이런 날 오토바이 배달하는 사람들 목숨 걸고 일하는 거예요. 내 주변 배달러들 눈 오면 다들 쉽니다. 하지만 전자는 가능해요. 금요일 배달하다가 두 번 자빠지긴 했는데 타박상에 그치니 다행이죠. 그리고 눈 오면 전자나 오토바이나 속도는 비슷해요. 작년에도 눈이 너무 많이 온 날 치킨집 배달 라이더가 안 잡혀 쌓여있는 치킨들을 내가 절반 이상 배달해 줬어요. 눈이 와서 오토바이는 아예 움직이질 못해서 내가 도보로 두텁바위 언덕을 오르내리며 치킨 일곱 개를 배달했습니다. 자전거를 도저히 탈 수 없어 길가에 자전거를 세워두고 도보로 배달하는데 삼십만 원 넘게 벌었고요. 이날 군대에서 행군 이래 가장 많이 걸었어요. 오늘 같은 날 피크타임은 시급 사, 오만 원. 오늘 아홉 시간 정도 일하고 사십만 원 넘게 벌었어요.
저번 주 목, 금, 토 하루 여덟, 아홉 시간 삼 일 배달하고 구십만 원 가까이 벌었어요. 아들 재롱잔치 안 가고 아침부터 각 잡고 배달했으면 육 일 배달하고 백사십에서 백오십 정도 벌었을 겁니다. 오늘 같은 날은 아침부터 배달하면 자전거로 배달해도 하루 오십에서 육십만 원도 가능해요. 이렇게만 보면 배달이 꽤 돈이 될 것 같지만 화창하고 따뜻한 날은 배달비가 이천이백 원에서 삼천삼백 원으로 처참하고 미션 보너스도 주지 않아요. 배달도 많이 없고. 악천후엔 세 시간에서 다섯 시간 정도 배달해서 십만 원을 벌지만 날이 좋을 땐 여섯 시간에서 여덟 시간 배달해야 십만 원을 법니다. 진짜 콜이 없을 땐 아홉 시간 배달해도 십만 원을 못 채울 때가 있어요. 삼백육십오 일 중 한 백팔십에서 이백 일 정도는 배달로 돈이 되고 나머진 최저시급 또는 그보다 좀 더 법니다. 배달은 말 그대로 남들 일하기 싫어라 하는 날 배달해야 돈이 돼요. 조만간 배달 비수기의 시작입니다. 즉 좋은 날 얼마 안 남았어요. 한때 내 장사만 할 때는 눈 오고 비 오는 날, 그리고 비수기엔 그냥 공치는 날이고 매일매일 개손해를 봤는데 배달을 알고 나선 비수기에도 손실을 줄 수 있었죠. 내 사업이 비수기일 때 배달은 성수기입니다. 이천십칠 년 겨울 내가 망하고 나서 내가 앞으로 빚 갚으면서 사 인 가족이 살려면 대충 하루에 얼마를 벌면 되나 계산을 해보니까 최소 이십오만 원 이상 삼십만 원을 벌어야 한다는 계산이 나왔어요. 문제는 일요일도 포함한 거라 일요일 제외하면 평일에 삼십오만 원 이상 벌어야 하는데 지금은 시급 일만 원인 시대고 일용직 일당도 십육만 원이라 하루 십에서 십오만 원은 뭘 해도 벌지만 이천십팔 년에 쿠팡에서 새벽 잠 안 자고 일해도 육만 팔천 원 정도 벌었고요. 일용직 일당 십 퍼센트 수수료 떼면 십만 이천 원 받았어요. 그리고 저 일들은 너무 힘들어서 투잡, 엔잡이 불가능해요. 저 당시에 하루 한 이십에서 삼십만 원 버는 건 불가능해 보였죠. 간혹 쿠팡에서 새벽 일하고 아침에 회사 출근하는 사람을 본 적이 있는데 저러면 죽지 않을까 걱정이 됐어요. 도대체 돈이 얼마나 급하면 저리 일할까. 나도 돈이 급하고 절실했지만 저렇게 일할 체력과 용기가 없었어요. 새벽에 노가다 뛰고 아침에 출근한다? 아, 난 못 버틸 겁니다. 혼자라면 걱정이 없는데 결혼해 자식이 둘이라 가족을 어떻게 건사할지 걱정이었죠. 이때 하도 스트레스 받아서 마흔 살에 머리가 백발이 됐습니다. 정말 죽을 것 같은 시기였지만 오 년이란 시간 동안 이것저것 하면서 다양한 방법으로 돈 버는 법을 알아냈고요. 어느 순간부터 뭘 해도 하루 이십만 원 이상은 벌겠다는 자신감이 생겼죠. 저런 자신감이 생기는 순간 삶의 여유가 찾아왔어요. 현재 자전거 배달로 하루 이십오에서 삼십만 원을 벌면 이건 순수하게 내 돈이에요. 하지만 자영업으로 순수하게 이십에서 삼십만 원을 벌려면 매출이 백만 원 정도 나와야 되는데 저 조건도 원자재 남김없이 잘 쓰고 재고가 거의 남지 않는다는 조건일 때 저 수익이 나옵니다. 원자재 관리 안하고 재고가 남는 조건으로 수익을 따지면 이백에서 삼백만 원 사이의 매출을 올려야 이십에서 삼십만 원 수익이 남는데, 일 인 기업 또는 직원 한두 명 쓸 때 매출이 크지 않아서 한눈에 자재 재고 관리가 되지만 규모가 커지면 재고 자재 관리가 안 돼서 순이익이 엄청 작아져요. 그리고 자영업자가 매일 하루에 백만 원 이상 파는 게 말처럼 쉬운 게 아니에요. 한참 내 사업이 잘 될 땐 비 오고 눈 오면 쉰다, 재충전한다 생각하고 느긋하게 쉬었는데 사업이 기울면서 비 오고 눈 오면 마음이 불편했어요. 직원 여럿을 두고 창고 사무실 가게를 운영했던지라 고정비가 상당히 많이 나갔죠. 한참 사업을 키울 땐 하루 매출 삼백오십에서 사백만 원을 넘겨야 손익 분기점을 넘을 수 있었죠. 그리고 비 오고 눈 오면 날씨에 영향을 안 받는 온라인 매출이 높을 것 같지만 온라인도 장사가 안 돼요. 자영업이란 게 잘 될 땐 다 같이 잘 되고 안 될 땐 또 다 같이 안 됩니다. 하지만 직원도 다 내보내고 혼자 된 지금 비가 오고 눈 오면 배달로 이십오에서 삼십만 원 이상 벌 생각에 들떠요. 그래도 기술이 발달하고 세상이 좋아져 플랫폼 노동이라는 게 생겨 다행이라 생각해요. 백팔십만 원짜리 자전거로 내 사업을 하면서 짬나는 시간에 일해도 월 백칠십에서 이백만 원 정도 벌고요. 눈 오고 비 오는 날은 일당 이십오만 원에서 오십만 원까지 벌 수 있으니 말이죠. 일단 나이 먹고 사람 눈치 안 보고 일하는 게 가장 큰 매력이에요. 아, 그리고 저 작년 여름에 자전거 바꿨어요.
이천이십일 년 팔월 팔십만 원 중고로 산 자전거가 수명이 다 됐죠.
현재 한국이 극심한 불경기라 자영업자들 중에 자기 사업으로 십이 개월 안정적인 수익을 내는 사업자 많지 않아요. 배달을 하다 보니까 일 년을 못 버티고 망하는 가게들 진짜 많이 보입니다. 맛집이라 생각했던 식당이 망하고 스타벅스도 폐점하는 걸 봅니다. 다들 설 연휴 전부터 설 연휴가 끝난 지금까지 춥고 눈이 와서 내 주변 자영업자들 매출이 다 작살났어요. 눈 오는 창밖을 쳐다보면서 다들 한숨 쉬고 걱정할 때 난 가게를 잠시 비우고 작업복을 갖춰 입고 배달을 나가는데 다들 어떻게든 돈을 버는 날 부러운 시선으로 쳐다봐요.
넌 좋겠다. 이런 날도 돈을 버니까 이렇게 말하죠.
현재 난 그때그때 상황을 봐서 돈 되는 일만 해요. 상식적인 생각으로는 눈 오고 비가 오면 길도 미끄럽고 전기 자전거에 물이 들어가면 고장난다는 생각에 당연히 배달을 못한다 생각을 했는데, 조금 생각을 해보니까 그냥 내가 일을 하기 싫어서 눈이나 비 핑계를 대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. 문제는 빚쟁이한테 빚은 눈이 오고 비가 와도 내가 잠을 잘 때도 빚은 계속 늘어나요. 비가 와도 눈이 와도 돈을 벌자 마음을 먹으니까 악천 후에도 배달하게 되더라고요. 배달 커뮤니티 보면 비 올 때 전기자전거 타면 몇만 원 벌려고 하다가 전기자전거 망가진다 하는데, 저런 말하는 사람 중에 진짜 비 오는 날 배달해본 사람은 없을 겁니다. 대부분의 사람들은 기존 상식이나 어디서 주워들은 이야기를 자신의 경험인 양 말하고 다니죠. 배터리 부분 wrapping만 잘하면 전기자전거 그렇게 쉽게 고장나지 않아요. wrapping을 해도 비 한번 맞고 고장났다면 그건 전기자전거 내구성의 문제고 좋은 전기자전거가 아니었던 거죠. 전기자전거에 물이 스며들어 서서히 고장난다 해도 한 달 안에 자전거값 벌어요. 내가 남들하고 똑같은 생각하고 상식적으로만 살면 돈도 딱 그만큼만 벌어요.
고학력자가 아닌 사람들은 다들 기술 기술 하는데 일단 남들이 안 하는 일, 하기 싫어하는 일, 남들이 쉬고 싶어 할 때 그때 일하세요. 그러면 돈이 됩니다. 눈 오는 날 주급은 여섯, 여덟 시간 배달로도 백만 원을 넘겼지만 문제는 배달 극성수기가 지나가면 배달 단가가 바로 이천오백 원에서 삼천 원으로 떨어져. 근로 의욕이 안 생겨. 보시다시피 주급이 처참합니다. 물론 뭐 내가 배달만 하는 게 아니라 다른 일이 바빠 배달 못한 것도 있지만 내 사업상 바빠도 짬을 내서 배달을 하는데 단가 낮고 미션 안 주면 배달 안 하게 돼요. 스스로 찾아하는 일의 단점이 내가 한결같기가 굉장히 힘들어요. 그럼 안녕히 계십시오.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빠잉.
박수 많이 쳐주세요. 자, 둘째, 둘째 주 친구들 편안하게.